시편 사 편은 어려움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며 기도하는 내용입니다. 하나님을 신뢰하며 구원을 간절히 바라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시편 사 편 일 절. 내 의의 하나님이여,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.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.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, 사랑하는 아들을 그의 영광을 욕되게 하며 거짓으로 해하려 하는 자들로부터 구원해 주옵소서. 시편 사 편 이 절. 인생들아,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. 사랑하는 아들이 분노나 두려움에 죄를 짓지 않게 하시고 조용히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의지하게 하옵소서. 시편 사 편 사 절 오 절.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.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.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. 사랑하는 아들에게 주의 얼굴을 비추어 주시사 여호와께 소망을 두게 하옵소서. 시편 사 편 육 절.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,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. 사랑하는 아들이 일시적으로 있다가 없어지는 세상 물질보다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. 시편 사 편 칠 절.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. 사랑하는 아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고 평안하게 눕고 자게 하옵소서. 시편 사 편 팔 절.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